어항 예쁜데? 물멍.
물멍하기 좋지 요즘에.
우리 시청자님도 보시면서 <laughs> 멘탈 좀 챙겨보시고. 요즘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쪽 얘기 좀 물어보고 싶은데요.
음,
원래 반도체하고 2차전지하고 막 수급 들어가서 그냥 싹 한번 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다음에 뭐가 될까? 이게 요즘 방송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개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제약바이오잖아요.
그치, 그치.
최근에도 움직이기도 했고. 그래서 이게 주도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들어가도 될까? 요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사실 제약바이오를 특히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안 좋아하잖아.
안 좋아하세요. 맞아요.
안 좋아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제약바이오를 안 했던 사람은 아니지. 나도 한참 2018년 뭐 이때 이 바이오 붐 일어났을 때 나도 많이 했었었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우리나라 제약바이오가 문제였던 건 그러니까 신뢰의 문제거든.
그냥 기호의 문제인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셀리버리 이런 종목들 보면 뭐 신라젠 뭐 이런 종목들이 거의 뭐 고점 대비 90% 가까이 지금 하락을 했잖아.
네.
그리고 지금 거의 뭐 최근에 반등은 하지만 여전히 엄청나게 이 바닥권에 있는 주가잖아. 근데 그 이유는 그거거든. 엄청나게 바이오가 뭔가를 신약을 만들 것 같은 기대감으로 시작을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었는데 그 어떤 누구도 신약을 못 만든 거야.
네.
근데 그 다음에 한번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것도 어찌 보면 또 모멘텀이 됐잖아.
네.
또 그게 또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역시나 또 뭐 한다 한다 백신 만든다라고 했지만 그때 만든다라고 했던 애들 중에 또 만들어낸 애들이 없고.
외국 제약사들이 잘하긴 잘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바이오에 대한 기술에 대한 신뢰가 지금 훼손된 거야.
네. 네. 만들 수나 있냐.
그러니까 이제 관심이 없는 거지. 바이오는 사실 뭐 이렇게 뭐 비싸다 안 비싸다 실적의 문제는 아니잖아.
그렇죠.
결국은 이게 나중에 기술이 성공했을 때의 미래 가치를 땡겨서 주가를 매겨주는데 그 미래가 없어져 버린 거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이오가 암흑기가 왔다. 그러면 이제 지금 최근에 아까 지금 건이 네가 말한 것처럼 그러면 최근에 그럼 2차 전지에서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바이오로 넘어오는 게 그러면 이제 이 주도주 교체냐라는 건데, 근데 난 그건 아닌 것 같은 게 이게 이제 명확한 거야.
네. 그쵸. 추세적이냐. 왜요?
주도주가 되기 위한 많은 조건이 필요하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장기적인 상승을 해야 되잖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 일주일 상승하고 끝난다고 해서 그게 주도주라고 말은 안 하잖아.
연속성.
그럴 때 그냥 순환매라고 하지.
그렇죠.
주도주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2차 전지처럼 나름 지금 거의 올해부터 해가지고 작년 연말부터 쭉 끝까지 올라가고 있잖아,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장기적으로 시장을 끌고 올라갈 수 있냐 없냐, 상승을 유지할 수 있냐 없냐의 문제인데, 그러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거든. 첫 번째 실적.
실적.
일단 기본적으로 실적이 뭐 고평가네 저평가네 있는 거는 말이 필요 없어. 그건 상관없어.
네.
고평가든 저평가든 상관이 없어.
근데 제약바이오는 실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실적이 나와야 되는 거고, 그 실적이 안 되면 뭐냐면 모멘텀이 아까 말한 필요한 거야.
네.
2차 전지는 실적도 나오지만 모멘텀이 있잖아.
그렇죠. 증설.
전기차라는 거.
그렇죠. 전기차.
그러니까 전기차 시대라는 건 이제 초입이라는 거잖아.
그렇죠.
이제 산업군의 초입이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많거든.
네.
그러니까 얘는 주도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럼 바이오가 가능할까라고 하면 아까 방금 말한 것처럼 실적 당연히 안 나와.
네.
원래도 안 나올 거거든.
꿈을 먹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중요한 건 그래, 바이오는 어차피 실적 가지고 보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이제 미래를 보는 건데, 그러면 지금 당장 뭔가 바이오의 이런 미래적인 가치가 바뀐 게 있냐라고 보면 그거는 사실은 없어.
아.
그러니까 물론 뭐 아마캐든 뭐든 뭐 이렇게 말은 하지만 사실 뭐 아마캐야 매년 있었던 거잖아. 그럴 것 같으면 뭐 매년 올라갔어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주도주 역할을 하기 위해서 어쨌든 모멘텀, 강한 모멘텀이 필요한데 지금 바이오, 우리나라 바이오는 강한 모멘텀이 없어.
네.
뭐 지금 예를 들어 뭐 신약 3상까지 통과돼서 신약을 만들었다 하면 그거는 모멘텀이 되지.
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바이오가 많이 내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신뢰의 문제였다잖아. 근데 그 신뢰가 이제 회복이 되는 거잖아.
네.
어? 안 될 줄 알았는데 결국 되네?
그쵸.
바이오에 어찌 보면 제일 처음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바이오 시대를 열었던 건 한미약품이었거든. 한미약품의 신약 개발을 스타트로 해가지고 쭉쭉쭉 간 거야. 그러면서 셀트리온 뭐 이런 쪽이 계속 나온 거거든.
네.
그런 식으로 어쨌든 신약이 당장 뭐 누군가가 다 만들지 않아도 어쨌든 시장에 좀 메인군이 되는 종목들에서 신약 개발이 나왔다, 성공했다라는 게 나오면 그러면 그게 나는 모멘텀이 될 거라 봐.
네.
그런데 지금은 아니잖아. 여전히 뭐 1상 통과, 뭐 2상 통과, 뭐 전임상 통과 이런 거니까 이거는 사실 아직 의미가 있는 건 아니거든. 바이오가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건 나는 주도주의 교체라기보다는 그냥 순환매 차원에서의 좀 저가 매수가 들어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네.
그래서 바이오는 오히려 지금은 들어가면 나는 오히려 또 내 생각에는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오히려 조심해야 되는 거고, 지금은 따라가면 아닌 것 같고, 차라리 만약에 지금 같으면 반도체가 좋아 보여.
따라가면 안 되겠군요. 그러니까 뭐 전체적인 그런 추세나 연속성이 있는 반도체나 그리고 2차전지 여기에 그럼 계신 분들은 그냥 한 바퀴 얘 돈이 한 바퀴 도는 동안 같이 따라다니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어렵다면 하는 게 제일 좋다는 거죠.
그치. 그치. 어차피 오거든. <laughs> 그렇지. 그렇지. 막 매매를 엄청 잘하시는 분들은 순환매를 잘 타는데, 이게 뭐 순환매를 한번 타보면 그러니까 한번 실패해 보신 아시겠지만, 이게 한번 잘못하면 계속 고점에 사서 저점에 팔고 고점에 사서 저점에 팔고 이러거든.
가도 되잖아요. 그쵸. 그치.
그러니까 굳이 내가 그렇게 단기 매매에 자신감이 없으면 굳이 매매 따라 할 필요는 없고, 그냥 2차 전지라든지 반도체 같은 경우는 나는 좀 기다리면 다시 또 흐름은 나온다라고 보거든. 그걸 오히려 진득하게 기다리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네. 못하면 기다리고 잘하면 따라가자.
<laughs>
끝!
오케이.